안녕하세요, 진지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같이 준비하는 걸 찍어보려고 해요. 제 쌩얼을 먼저 보면 좀 안 좋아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완성한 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씻고 머리를 말리고 크림도 바른 상태인데 일단 피부결 한 번 더 정돈하려고 에센스 패드로 얼굴 한번 닦아줄 거거든요. 홀리카홀리카 거고요. 레스온 스킨 에센스 패드네요. 수분감 위주로 있는 그런 스킨 패드고 자극도 많이 없고 되게 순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라로슈포제 유비데아 선크림? 피부 톤 보정 tinted 선크림이에요. 이거는 화장 귀찮을 때? 조금 톤 보정되는 선크림 찾고 싶을 때 쓰는 선크림이고요. 막 그렇게 하얗지도 않고 딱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손으로 발라줍니다. 제가 피부가 그렇게 밝은 편이 아니에요. 한 22호? 3호? 퍼스널 컬러는 아직 컨설팅은 안 받아봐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제가 가을 뮤트? 가을 웜 톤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베이지색이나 이제 난색? 따뜻한 색 종류가 되게 잘 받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컨실러 발라줄 건데요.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21호 웜 아이보리입니다. 이걸로 보정을 좀 해줄게요. 코 밑에도 약간 좀 어두운 부분이 있고 입가도 발라줄 거예요. 저는 피부 화장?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이나 쿠션 바를 때는 보통 퍼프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제가 얼굴에 솜털이 많다 보니까 뭔가 브러쉬로 바르면 뜬다고 해야 되나? 제 피부 조합에는 에어퍼프? 이런 퍼프 종류가 훨씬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쿠션에 같이 있던 건데 에스쁘아 거거든요. 이제 쿠션 사면서 자연스럽게 딸려오는 거라서 써봤는데 밀착력도 되게 좋아요. 추천합니다.
제가 자연스럽게 말 잘하고 있나 모르겠네요. 이제 파데 발라볼게요. 이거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베이지 23호입니다. 이거 왜 이래. 약간 좀 더럽네요. 흔들어서 짜주고 발라줄게요. 과하지 않게. 여러분들 MBTI 아시죠? 요새 되게 유행이지 않나요? 저도 그거 보고 어느 정도 좀 공감을 하고 재밌게 봐서 그냥 여러분들이랑 그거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저는 뭘까요? 제가 그걸 처음 알게 된 게 대학생 2학년 때였는데 교양 수업 시간에 그거를 하더라고요. 교양 이름이 현대인의 정신건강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MBTI를 처음 알아서 해봤는데 결과가 뭐였냐면 ESTJ? 보통 에티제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T가 F로 바뀌었더라고요. 보니까 T랑 F랑 되게 반반? 반반이어서 그냥 T도 특징이 있고 F의 특징도 이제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ESFJ? 라고 하는데 개로 따지면 리트리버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사람들이랑 친해지는 거 좋아하고 말도 많은 편이고 그런? 여러분들은 MBTI가 뭔가요? 근데 MBTI를 보면 되게 저랑 정반대의 성격이 있고 또 상호 보완적인 그런 성격이 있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서 그냥 특징이 저랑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취할 건 취하고 아닌 건 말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모르는 낯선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한테 MBTI 혹시 뭐예요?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MBTI에 관한 주제를 얘기하다가 그냥 얘기를 하게 돼서 이제 저는 뭔데? 뭐세요? 이러거나 이제 그 사람이 자기는 뭔데? 지원 씨는 뭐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대화가 시작될 때도 종종 있어요.
그러고 이제 상대방 그 MBTI를 알면 이제 아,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뭐 ESFJ니까 그 사람은 꼭 뭐 외향적이고 사교적이고 그럴 거야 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어느 정도 이제 대충 이러겠구나 하는 어느 정도 이제 도움이 된다는 거지, 사람이 이제 성격이 딱 16가지가 있을 수는 없다 보니까 그냥 그 사람의 특징이 대충 이렇구나 그냥 그 정도 받아들이는 정도? J랑 P? J가 이제 계획적이고 P가 융통성이 많은 그런 성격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보면 여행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으면 이제 뭐 며칠 몇 시에 어디를 가서 몇 시에 밥을 먹고 어디 관광지를 간 다음에 뭐 그 근처에 있으면 어디에 몇 시에 뭐를 가고, 이렇게 저는 좀 세밀하게 계획을 하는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어떤 사람은 보면 그냥 그날 오전에 공항 도착, 낮에 어디 갔다가 밥 먹고 뭐 돌아다닐 수 있으면 돌아다니고 그러고 저녁 먹고 잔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편이 아니긴 한데 제 성격상 그런 게 잘 안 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여행 가기 전에 맞춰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융통적이어서 여기 가도 좋고 여기 가도 좋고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려고 했는데 계획 틀어지면 굉장히 싫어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사람들 만나거나 스케줄 같은 것도 당일 약속보다는 미리 뭐 1주 후, 2주 후, 아니면 뭐 한 달 후 그렇게 계획을 해서 보면 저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말하면서 화장을 하니까 좀 눈썹이 짝짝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 눈썹 확인을 좀 해봅니다. 이제 아이섀도우 해줄게요. 이거 최근에 산 건데 굉장히 저 얼굴 피부색에 잘 맞는 것 같아서 저처럼 가을 뮤트? 웜톤이신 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릴게요. 색깔도 굉장히 예쁜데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예쁘죠? 이거는 홀리카 홀리카 마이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데이지입니다. 이게 약간 뮤트톤으로 웜톤이랑 쿨톤 출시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굉장히 예뻐서 다 살라고 했거든요. 근데 다 못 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워낙에 가진 화장품도 많기도 해서 일단 이거 하나 샀는데 되게 괜찮아요.
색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네, 일단 초반에는 제가 MBTI 얘기만 되게 주구장창 했네요. 저만 흥미로웠다면 죄송합니다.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제 브이로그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요새 채널 운영에 관해서 어떤 컨텐츠로 할지 되게 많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일단 제가 손으로 뭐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취미도 요리하기, 베이킹하기 그렇게 있고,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 치는 것도 좋아해서 저기 피아노 보이시죠? 베이킹도 하고 싶고 피아노 연주도 제가 지금 생각해본 콘텐츠라 해야 되나요? 제가 생각해본 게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노래라고 해야 되나? 제가 지금 <laughs> 20살 후반인데 요새 노래 최신곡보다는 옛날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냥 옛날 노래가 굉장히 편하고 제가 그래도 중고등학교 대학생 초반에 많이 들었어서 그런가? 그냥 생각도 나고 계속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면서 듣는 것도 좋고, 입술에 너무 색이 없어서 립밤 좀 발라줄게요. 이건 한율 립밤인데 약간 색이 들어가 있는데 그 색상 이름은 자초예요. 오, 혈색이 있어졌어. 이것만 발라도 쌩얼에 그냥 너무 핏기가 없는 것 같다 그러면 바르기도 좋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도 자연스러워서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남자분들인데 좀 내 입술에 핏기가 없는 것 같다, 생기가 없는 것 같다 하면 이거 추천입니다. 네, 근데 이제 옛날 노래 중에 제가 학창시절에 좋아했던 동방신기도 있고요. 요새 친구들은 동방신기를 알지 모르겠지만 엄청 유명했었고, 그 중에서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는 라이징 선, 떠오르는 태양이라고, 그게 굉장히 신나는 댄스 노래거든요. 제가 <laughs> 노래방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거기에서도 제가 라이징 선을 불렀는데 그 정도로 많이 좋아하는 노래기도 했고, 좋아하는 노래로 주제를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제가 어렸을 때 만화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제가 90년대생인데 저랑 비슷한 때 이제 태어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투니버스에 굉장히 재밌는 만화들이 많았어요. 지금도 엄청 유명한 게 원피스, 드래곤볼, 이누야샤, 코난. 그 당시가 약간 투니버스의 전성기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재밌는 게 많았고 그 당시가 이제 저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생 초반 때? 그때 제 생각으로는 제가 TV를 굉장히 오래 봤을지 모르겠는데 재밌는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이누야샤도 재밌게 봤고 원피스도 재밌게 봤고 제가 그때 나이가 많이 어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환상게임이라고. 그게 약간 야해요. 오프닝 같은 경우에도 다들 아시잖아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애니뮤직이라는 컨텐츠가 있었는데 거기에 나온 음악도 있고 제가 투니버스 많이 볼 당시에 들었던 음악 같은 거를 피아노로 쳐서 메들리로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가졌어요. 조만간 쳐보려고요. 기대해주세요. 아이라이너 소개를 안 했네요. 이거는 클리오 waterproof pen liner 킬 브라운인데 이거는 워낙 그 드럭스토어 올리브영에서 스테디셀러여서 쓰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선명하기도 하고 굉장히 유지력이 오래가는 그런 아이라이너입니다. 마스카라 하기 전에 뷰러 좀 해줄게요. 저는 속눈썹이 직모여서 되게 처져 있는 상태거든요. 마스카라 하기 전에 뷰러를 꼭 해줘야지 속눈썹이 안 처지고 마스카라가 잘 올라가요. 뷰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 거기는 한데 제가 2015년도에 면세점에서 산 건데 지금 2021년이니까 햇수로 6, 7년째 쓰고 있네요. 근데 이 안에 고무만 이제 갈아주고 있는데 굉장히 오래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조리카 마조르카 래쉬킹 마스카라 까만색입니다.
그냥 이거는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세일을 자주 하기도 하고 빅 세일 할 때 이제 세일 품목에 한정해서 금액을 굉장히 많이 할인을 할 때가 있거든요. 뭐 가령 반값이라든지 아니면 반값보다 더 할 때도 있고 clearance 세일을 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이게 정가가 10,000원 후반대였나? 18,000원 그랬는데 딱 반값에 나온 거예요. 9,000원에 나왔길래 그냥 잘됐다, 나 마스카라 필요했는데 그래서 샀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고정력도 나쁘지 않고. 잘 보이나요? 면봉을 여길 뜯고 라이터로 지져서 속눈썹 좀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해줄 텐데 제 피부에 굉장히 잘 맞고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알 텐데 이 디자인이 굉장히 오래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에뛰드 러블리 쿠키 블러셔 새로운 컬러인 것 같은데 BE102 카라멜 에클레어입니다. 색깔을 보시면 밝은 살구 컬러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생기있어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딱 가을 뮤트 컬러라고 해야 되나? 어둡지도 않고 밝으면서 생기주기에 굉장히 예뻐요. 지금 잘 보이려나? 너무 밝아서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좀 많이 올려볼게요. 차이가 좀 나나요? 이게 되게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무펄이기도 하고 이런 자연스러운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양 조절을 안 해도 돼서 굉장히 쉽다는 점? 그래서 나 좀 빨리 화장을 해야 된다 이럴 때 자연스러운 블러셔를 찾게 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대망의 립! 제가 화장품을 좋아한다 했었잖아요. 그런데도 특히 이제 모으는 걸 좋아한 게 블러셔랑 제가 립스틱 모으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막 한창 20살 초반에는 모을 때 7, 80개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유명한 그런 립스틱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로드샵이라든지 이제 다른 백화점 라인에서 비슷한 컬러를 런칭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블로그 같은데 일단 찾아보고서 이 색이랑 이 색이랑 비슷하겠네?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다. 어떻게 색깔이 다를까 하면 이제 그 백화점 브랜드라든지 로드샵이라든지 컬러를 다 사봐서 이렇게 색상 비교를 해보면서 이거는 좀 뭐 핑크기가 있고 이건 좀 오렌지기가 있고 하면서 그런 것도 이제 비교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지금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은데 지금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맥? 맥 거 좋아하고 제가 좀 세미 매트한 거 좋아하거든요. 입가 안 달라붙고 좀 덜 촉촉한 거? 이게 파우더 키스, 네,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인데 이게 굉장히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오늘 맥 립스틱으로 입술 마무리할 건데 짜잔! 이게 사실은 다 색깔이 이제 원래 이게 이제 3개가 있었고 다른 색깔 2개가 더 있었는데 2개는 친구들한테 선물을 했고 이거 3개는 제가 쓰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머릿 오버를 발라볼게요. 이것도 가을 웜톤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찰떡인 립스틱으로 소문이 많이 났거든요. 팔목에다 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는 굉장히 요새는 자연스러우면서 혈색 주는 그런 컬러를 많이 바르고 있는데 네, 이런 색인데 근데 또 입술에 올리면 자연스럽고 혈색 있어 보이거든요? 자연스럽죠? 이런 게 약간 누디하면서 혈색이 있어서 이걸 그냥 단독으로 발라줘도 예쁘고 아니면 약간 좀 붉은색 립을 이제 안쪽으로 깔아서 그라데이션 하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 하나 발라도 완성을 할 수 있는데 제가 하나만 더 발라볼게요. 이것도 엄청 유명한 색이에요. 맥 Devoted to Chili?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이것도 색상 보여드릴게요. 약간 비슷한데 더 톤이 좀 올라간 느낌? 이거거든요. 이거 한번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해서 발라볼게요. 조금 더 생기 있어진 것 같죠?
하이라이터나 쉐딩도 평소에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요. 고데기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모다나 36mm고요. 이거는 엄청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오던데 올리브영에서 구할 수 있고 되게 대중적인 봉고데기인 것 같아요. 5년 됐는데도 되게 튼튼하고 잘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온도 조절하는 그 숫자가 다 지워져서 그냥 뭐 쓰고 있어요. 제가 맨 처음에 봉고데기를 쓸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막 앞머리 뽕을 이렇게 띄워야 되는데 간격을 잘 못 잡다 보니까 이마에 이렇게 된 거예요. 막 와, 이거 진짜 되면 진짜 아프거든요. 근데 이거 됐는데 여기 이렇게 <laughs> 보라색으로 막 상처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거 손에 익기까지는 되게 어렵고 많이 되기도 하고 했는데 이거 쓰고 나서는 판고데기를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제가 화장에는 관심 많은데 머리 드라이하는 거는 좀 잘 못해서 그냥 앞머리랑 옆머리 조금만 하고 나가볼게요. 앞머리도 이렇게 말아줍니다. 저는 얼굴이 평평해서 그런가 좀 머리에 웨이브를 줘야지 잘 어울리고 조화로운 그런 머리가 되더라고요. 지금 카메라 보면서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건가? 일단 옆머리도 조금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까 립스틱 한 거 아직 안 지워가지고 옷에 묻은 것 같아요. 어떡하지? 빨면 되죠 뭐. 잠깐만. <laughs> 망한 것 같아요. 반대편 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뜨거운데 식혀줘야지 이게 오래 가는 것 같아요. before랑 비교하면 많이 달라졌죠? 자, 오늘 같이 준비하는 영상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 혼자 얘기를 해서 굉장히 어색했는데 여러분들은 재밌게 잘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진지원이었습니다. 안녕. 끝!